미트볼 만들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비디오에서 토마토 소스를 만들게 한 그 주인공인 미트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말로는 고기완자라고도 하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꽤 많으신데요. 오늘 만든 고기 반죽을 가지고 크기를 달리해서 미트볼 말고도 햄버거 패티나 완자 등을 만들어서 냉동 보관하신 후에 드시고 싶으실 때 꺼내 드셔도 좋고요. meatloaf 같은 다른 응용 요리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그럼 만들어 볼까요? 준비 시간은 이십 분이고요. 조리 시간은 미트볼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이십 분 정도 걸렸어요. 재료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한 큰술, 양파는 brunoise로 썰어서 삼백육십 그램, 소고기 오백 그램, 돼지고기 오백 그램, 파슬리 두 큰술, 오레가노 두 작은술, 소금 한 큰술, 후추 두 작은술, nutmeg 반 작은술, 달걀 한 개, 빵가루 이백 그램, 우유 육십 밀리리터이고요. 조리도구는 도마, 칼, 계량컵, 계량스푼, 후라이팬, 유산지, 믹싱볼, 그리고 푸드프로세서와 오븐은 옵션이니 참고하세요. 우선 양파를 먼저 썰어볼 건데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다들 기억하시죠? 검지손가락을 칼등에 얹어서 가이드라인을 삼고 양파를 능선에 따라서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오늘은 brunoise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썰 건데요. brunoise는 양파를 사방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센티미터 규격을 맞춰서 썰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썬 양파는 후라이팬에 볶아서 식혀 준비해주면 되는데요. 양파를 볶는 이유는 양파에 있는 수분을 어느 정도 제거해 주려고 하는 목적이에요. 팬을 달구시고 오일 넣으시고 지금처럼 소금이나 팬을 둘러서 오일이 흐르는 정도로 오일이 따뜻한지 확인하시고요. 양파 넣어서 한 반 정도만, 너무 익으면 양파가 또 무르니까 너무 익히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볶은 양파는 쟁반에 양파의 수분을 흡수할 수 있게 유산지를 펴고 양파를 얇게 나무주걱을 이용해서 펴서 냉장고나 실온에서 식혀주시면 돼요. 다음은 빵가루 믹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빵가루에 들어가는 허브들도 씻으신 후에 역시 물기 제거 때문에 키친타올로 이렇게 닦아주면 되고요. 혹시 파슬리나 허브 싫어하시는 분 계시면요, 양을 많이 줄이셔야 돼요. 한 삼분의 일 정도씩 줄이시면 될 것 같고요. 빵가루 돈가스나 이런 거 만드실 때도 지금처럼 파슬리 같은 좋아하시는 허브 넣으시고 갈아주시면 훨씬 예쁜 빵가루 만드실 수 있거든요. 생선이나 이런 요리 하실 때는 레몬 같은 거 레몬 zest 해서 넣으셔도 좋고요. 자, 지금 보시면 예쁜 녹색의 빵가루가 완성됐거든요.
다음으로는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다져볼 건데요. 큰 덩어리채 넣으면 푸드 프로세서가 <laughs> 갈아주지 않죠. 뭐 고기는 따로 비싼 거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 당시에 그냥 싼 거 대신에 지방 성질이 있는 부분으로 사셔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소고기는 척롤, 돼지고기는 그날 삼겹살이 세일을 해서 <laughs> 제가 샀는데 껍질 부분이 있는 삼겹살이라면 푸드 프로세서가 잘 안 갈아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삼겹살은 좀 피하세요. 제가 그것 때문에 좀 고생했어요, 이번에 갈 때. 그래서 원하시는 만큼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고기 입자가 좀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조금 굵게 아니면 곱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믹싱볼에 담아주시고 양파도 다 식은 거 믹싱볼에 같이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나면 소금하고 후추, 계란하고 nutmeg 넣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레시피를 팔 년째 쓰고 있는데요. 가게 할 때부터. 이번 레시피 할 때는 집에 nutmeg하고 오레가노가 없어서 못 넣었어요. 근데 그 원래 레시피를 따라 하시는 게 훨씬 맛이 있으니까 허브 거부감 없으신 분들은 꼭 다들 챙겨 넣으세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우유하고 빵가루 남겨 놓았는데요. 이거는 반죽의 대기에 따라서 넣을 수도 있고 생략할 수도 있는 그런 재료입니다. 반죽이 어느 정도 됐으면은 고기를 조금 떼어가지고 후라이팬에 넣어서 간이 맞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돼지고기가 들어갔으니까 꼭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익힌 후에 확인해 주세요. 간이 맞으시면 미트볼 만들기 시작하면 됩니다. 고기가 완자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찰지게 많이 치대 주셔야 되거든요. 제대로 치대 주시지 않으시면요, 익고 난 후에 고기 완자가 부서지거나 으스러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꼭 유의하시고 꼭 적당히 치대주세요. 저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언니가 무지하게 큰 완자 먹고 싶다고 그랬었는데요. 오 센티미터로 만들기로 <laughs> 합의를 봤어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로 한 여덟 개 오늘 저녁에 먹을 양만 만들 거고요. 나머지들은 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서, 어, 냉동 보관할 예정이에요. 혹시 오븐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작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으시면 후라이팬에서 익혀서 냉동 보관하실 수 있거든요. 오븐이 없으셔도 냉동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 만든 완자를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후라이팬이나 오븐을 사용해서 익혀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 삼 센티미터 완자를 후라이팬에서 익혀볼게요. 저같이 혹시 토마토 소스 범벅을 만들어 드실 분은요, 고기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익힌 후에 넣으셔도 되고요. 오븐에 구우시는 분들도 혹시 겉이 노릇노릇하게 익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후라이팬에서 지금처럼 겉을 색깔을 내주고 오븐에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오븐에 들어간 큰 미트볼들을 한번 볼까요? 제가 이백 도에서 우선 시작해서 십 분 정도 익힌 후에 백팔십 도로 줄여서 나머지 십 분 정도 익히고 있는데요. 간고기는 꼭 백 퍼센트 다 익혀야 되고요. 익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집에 온도계가 있으면 요리용 온도계를 꽂아서 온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온도계가 없으신 분들은 칼로 살짝 찔렀을 때 찌른 부위에서 피 없이 맑은 육즙이 나오면 그게 익은 거고요. 그래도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미트볼 한 개를 반 갈라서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트볼을 익힌 후에 언니와 약속했던 미트볼 토마토 소스 범벅을 <laughs> 만들었는데요. 그 동영상 살짝 추가해 보았습니다. 다음 동영상은요, 타지 생활을 하게 되면 먹고 싶은 음식 중에 한 가지인데요. 장담컨대 누구한테나 베스트 파이브 안에 들 것 같은데요. 이번에 저희 집에서도 어, 김장하고 남은 무하고 채소들을 가지고 만드는 음식이거든요. 뭐 거창한 건 아니고요. 바로, 어, 길거리표 오뎅입니다. 어묵이라고 해야 되는데요. 오뎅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네, 길거리표 오뎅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